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코로나로 인해 모든 일상이 무너지고 정상적인 생활이 힘든 상황에서도 온 가족이 이렇게 모여 예배를 드릴 수 있는 환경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하나님께 늘 감사하고 예배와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을 잃지 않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해 어느 곳 하나 안전한 곳이 없는 것처럼 두려움 속에 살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저희의 가정과 학교, 그리고 직장과 교회를 안전하게 지켜주시옵소서. 무더운 여름, 올해는 특별히 찌는 더위로 몸과 마음이 지치는데 우리 중등부 친구들 방학기간에 계획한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고 건강을 잃지 않게 하시고 다음 학기를 준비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충분한 쉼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늘 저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 중등부 친구들이 온갖 혼란스러운 세상의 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고 오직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진정한 평안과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바로가 이르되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이르되
히브리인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셨은즉 우리가 광야로 사흘길쯤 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가도록 허락하소서. 여호와께서 전염병이나 칼로 우리를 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애굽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모세와 아론아, 너희가 어찌하여 백성의 노역을 쉬게 하려느냐? 가서 너희의 노역이나 하라.
바로가 또 이르되
이제 이 땅의 백성이 많아졌거늘 너희가 그들로 노역을 쉬게 하는도다.
하고 바로가 그날에 백성의 감독들과 기록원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백성에게 다시는 벽돌에 쓸 짚을 전과 같이 주지 말고 그들이 가서 스스로 짚을 줍게 하라. 또 그들이 전에 만든 벽돌 수요대로 그들에게 만들게 하고 감하지 말라. 그들이 게으름으로 소리질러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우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자 하나니 그 사람들의 노동을 무겁게 함으로 수고롭게 하여 그들로 거짓말을 듣지 않게 하라.
백성의 감독들과 기록원들이 나가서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바로가 이렇게 말하기를 내가 너희에게 짚을 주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짚을 찾을 곳으로 가서 주우라. 그러나 너희 일은 조금도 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백성이 애굽 온 땅에 흩어져 곡초 그루터기를 거두어다가 짚을 대신하니 감독들이 그들을 독촉하여 이르되
너희는 짚이 있을 때와 같이 그날의 일을 그날에 마치라.
하며 바로의 감독들이 자기들이 세운 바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을 때리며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어제와 오늘에 만드는 벽돌의 수요를 전과 같이 채우지 아니하였느냐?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이 가서 바로에게 호소하여 이르되
왕은 어찌하여 당신의 종들에게 이같이 하시나이까? 당신의 종들에게 짚을 주지 아니하고 그들이 우리에게 벽돌을 만들라 하나이다. 당신의 종들이 매를 맞사오니 이는 당신의 백성의 죄이니이다.
바로가 이르되
너희가 게으르다 게으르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자 하는도다. 이제 가서 일하라. 짚은 너희에게 주지 않을지라도 벽돌은 너희가 수량대로 바칠지니라.
기록하는 일을 맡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너희가 매일 만드는 벽돌을 조금도 감하지 못하리라 함을 듣고 화가 몸에 미친 줄 알고 그들이 바로를 떠나 나올 때에 모세와 아론이 길에 서 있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를 바로의 눈과 그의 신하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아뢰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내가 바로에게 들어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한 후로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들이 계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이 예배에 참여하는 모든 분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연이은 무더위와 멈추지 않는 전염병의 소식으로 인하여서 우리 주위를 둘러보면 참 감사하기 힘든 그런 시간을, 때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감사할 것이 없는 상황 가운데서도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바로 진짜 그리스도인, 참된 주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가 이 상황 가운데서도 감사할 때, 감사함으로 나아갈 때, 감사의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머지않은 시간에 우리에게 이런 회복의 날, 치유의 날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시간을 보내는 사이 어느덧 팔월 일일, 팔월 첫째 주일이 시작되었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팔월 세 달 이 한 달 가운데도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계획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형통의 복이 가득가득 넘쳐나며 이 팔월 한 달 가운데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감사의 소식들, 좋은 소식들이 가득 충만하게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을 가지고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이와 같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모세와 아론이 애굽의 바로왕 앞에 섰습니다. 드디어 하나님께서 명하신 내 백성을 보내라, 내 백성을 보내라는 말씀을 바로에게 전하지요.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입니다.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아멘. 내 백성을 보내라. 이 말씀에 담긴 의미는 비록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바로를 위해 종노릇하고 있지만 그들이 바로의 소유가 아닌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라는 선언이셨습니다. 모세가 이와 같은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했지만 바로는 단호하게 거부하지요. 오히려 모세를 향해 화를 내며 소리칩니다. 본문 이 절 말씀입니다. 바로가 이르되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아멘. 모세는 바로의 이러한 반대되는 대답을 듣고 당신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지 아니하면, 놓아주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전염병과 칼로 치실까 두려워한다고까지 전하지요. 그러나 바로는 모세와 아론의 요구를 그저 백성의 노역을 쉬게 하려는 의도로 보고 거절했습니다. 눈도 깜빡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오히려 핀잔을 주며 가서 너희 노역이나 해라, 가서 제발 너희 할 일이나 하라 하면서 소리치고 돌아섭니다.
바로는 이스라엘이 노역 쉬는 것을 허락하지 않은 것에서 그치지 않고 더 나아가 폭력적 정책들을 가중하며 그들을 더욱더 괴롭히기 시작했습니다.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감독과 기록원들을 불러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하며 사용하는 벽돌을 만들 때 필요했던 짚을 주지 말고 그들 스스로 구하게 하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게다가 짚을 구하는 일 때문에 노동력과 시간이 부족해지더라도 기존 만들어내야 하는 벽돌의 수요는 동일해야 한다는 엄명을 추가합니다. 바로가 이처럼 가혹한 조치를 취한 이유는 분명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감당해야 될 노역을 더욱더 무겁게 만들어 더욱더 힘들게 만들어 허튼 소리를 못하게 만들겠다는 아주 못되고 못된 심보였던 것이었죠. 사랑하는 여러분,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자 문제가 하나씩 하나씩 풀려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복잡해져만 갔습니다. 우리의 삶 역시 그럴 때가 많죠. 분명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는데, 말씀 따라 살았는데 그렇게 살지 않는 사람들보다 상황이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나빠지고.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때 장애물이 막아서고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찾아올 수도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허튼 소리 그만하고 돌아가서 일이나 해라. 짚을 제공해 주거나 매일 만들어야 바쳐야 할 벽돌의 수를 감해주는 일은 결코 없을 것이다. 이전보다 더욱 심하고 고통스러운 폭압과 노역을 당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원인, 원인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원인에 대한 결론을 내렸어요. 아, 우리 이스라엘이 바로의 반감과 노여움을 사게 된 이유는 모두 전부 다 모세와 아론 때문이었구나. 더 근본적으로는 그들에게 나타났다고 하는 하나님 때문이었구나 라고 판단합니다. 모세와 아론 때문에 자신들이 힘들어졌다고, 그게 더 근본적으로는 하나님 때문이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깊은 절망감과 좌절에 휩싸인 채 모세와 아론을 향해 크게 분노하며 불평과 원망을 쏟아붓기 시작했습니다. 모세의 입장에서는 바로의 공격보다도 자신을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퍼붓는 비난이 더욱더 아팠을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까지만 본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던 지도자 모세가 아닌 지극히 사악하고 포악한 바로에게 유리한 쪽으로 흘러가는 듯 보입니다. 바로, 파라오.
그에게 자신은 절대적인 왕이었고 이스라엘은 철저히 복종해야 하는 노예에 불과했습니다. 노예들이 스스로 생각을 하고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려 하는 모습은 매우 주제넘는 모습으로 보였을 것이지요. 바로는 어떻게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철저한 노예 상태로 돌려놓으려 합니다. 현재 바로의 앞선 선왕이, 앞대의 왕이 수많은 히브리 남자 아기들을 죽였던 것처럼 그도 노예들에게 일말의 다른 가능성을 주어서는 절대 절대 안 된다라고 생각했던 것이지요. 사악하고 노련한 권력자의 파워게임은 일단 성공했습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틈이 벌어지게 되었고요. 심지어는 백성들이 지도자 모세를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말 그대로 사면초가. 이렇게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모세는 이스라엘이 학대를 당하게 된 연유와 그들을 위해 자기를 보내신 이유를 하나님께 여쭈어 봅니다. 아니, 울부짖는다는 표현이 더욱더 맞는 것 같아요. 백성의 원망을 들은, 분노를 들은 모세는 하나님께 나아가 울부짖어요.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아뢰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내가 바로에게 들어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한 후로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아멘. 하나님, 어째서 이 백성에게 이런 어려움을 주시나요? 그리고 대체 무엇 때문에 나를 보내신 겁니까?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제가 바로에게 가서 하나님의 이름을 말한 그 후로부터, 그때부터 바로가 이 백성을 학대합니다. 근데 이 백성을 학대하는데도 왜 주님께서는 주의 백성들을 전혀 구원해 주시지 않으시냐고요? 여러분, 모세의 울부짖음, 모세의 간절함, 애절함이 느껴지십니까? 하나님께 대한 복잡한 심정이 느껴지냐는 겁니다. 그때, 그때 울부짖으며 하나님 앞에 엎드려 탄식하는 모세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본문 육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아멘. 현대인의 성경 버전으로 읽으면 이와 같습니다. 이제 너는 내가 바로에게 행할 일을 네가 보게 될 것이다. 그는 내 백성을 보내주지 않을 수 없다. 내가 그에게 압력을, 강한 압력을 가할 것이니 그가 내 백성을 그 땅에서 쫓아낼 것이다. 놓아줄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세운 지도자 모세의 솔직한 울부짖음에 대한 주님의 응답은 여호와 하나님의 강한 손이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강한 손을 보여주시겠다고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강한 손으로 역사하시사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쫓아내듯이 출애굽하게 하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상황 역시 나의 주권과 통찰에 있다 선포하신 것이지요. 이것은 하나님의 구원 의지를 확고히 표명하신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반드시 기억해야만 합니다. 모세는 약하지만 하나님의 손은 강하십니다. 모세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불가능이 없으신 전능하신 창조자 하나님이십니다. 비록 지금 눈앞에 보이는 적들이 커 보이고 상황이 어려워 보일지라도 우리와 약속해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면 의심할 필요가 없는 것이고, 우리를 책임져 주실 분이 하나님이시라면 더더욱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지요. 왜냐? 하나님은 변함없으시고 실수도 없으신 완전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이 사실을 굳게 굳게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나의 부족한 능력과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울부짖는 모세, 이 모습은 그저 모세 한 사람의 모습만은 아닐 겁니다. 부족한 능력, 어려운 상황, 그곳 가운데서 울부짖는 모세의 모습, 단지 이 한 사람의 모습이 아닐 겁니다. 이러한 모습은 제게도 그리고 이 예배에 참여하고 있는 여러분들에게도 다 있는 모습이에요. 다른 사람과의 비교로부터 오는 좌절감, 원치 않는 결과로부터 오는 패배감, 스스로의 한계를 느낄 때 찾아오는 자괴감, 이와 같은 마음들이 우리로 하여금 자꾸만 작아지게 만들고 무너지게 만들곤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주신 귀한 말씀을 통해 이 모든 부정적인 마음들로부터 자유로워지길 소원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가운데 나무젓가락 하나쯤 부러뜨리지 못하는 사람은 다 없을 겁니다. 쉽게 부러뜨릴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나무젓가락 하나는 약합니다. 보잘것없습니다. 힘이 없습니다. 그러나 나무젓가락을 길가에 서 있는 든든한 튼튼한 전봇대에 딱 붙여놔 보세요. 길가에 서 있는 튼튼한 전봇대에 나무젓가락을 이렇게 묶어 놓는다면 결코 쉽게 나무젓가락을 부러뜨리지 못할 겁니다. 왜요? 전봇대가 워낙 끄떡없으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붙들어 주십니다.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세상의 모든 문제와 두려움을 물리쳐 주세요. 여호와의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속성과 반대되는 모든 부정적인 마음들로부터 쫓아내 주십니다. 할렐루야. 강하신 손으로 우리를 책임져 주세요. 강하신 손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지켜주십니다. 이 사실을 내 삶 자체로 신뢰함으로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매일매일의 삶이 담대한 삶, 승리하는 삶, 감사가 넘치는 삶이 되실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날마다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기를 즐겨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의 말씀을 가슴속 깊은 곳에 새깁니다. 바로의 모진 핍박과 사면초가의 상황 앞에 하나님께 울부짖는 모세를 향하여 질책이 아닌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안아주심, 품어주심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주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음을 잊지 않게 하시고 내 마음이 힘에 겨워 지칠 때마다 오직 주님만을 구하는 큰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전염병과 무더운 날씨로 인해 지치기 쉬운 요즘, 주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날개 아래 품어주시고 주께서 친히 피할 바위, 든든한 방패가 되어주시사 조금 더 건강 상하지 않도록 주의 자녀들을 눈동자와 같이 지켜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위로 교통하시는 역사가 여호와께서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문제들과 두려움을 물리쳐 주시고 더 나아가 우리의 모든 인생을 책임져 주실 것을 믿고 신뢰하며 세상을 향해 힘찬 발걸음을 내딛기를 소망하는 모든 중등부 가족 머리머리 위에와 그 가정과 학업 위에와 우리 교회와 이 나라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